16번입니다. 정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. 5대4 표현해봤고 삼각형 넓이가 72라고 하거든. 지금 이 삼각형 ABC가 72예요. 그러면 삼각형 ABC는 72다. 근데 구하려고 하는 게 밑에 있는 사각형인데 그 중에서 BMC를 구할 수 있어요. BMC는 얼마냐 하면 이 BMC는 딱 절반입니다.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절반이 되겠죠. 정삼각형을 반 잘라놓은 거야. 그래서 BMC는 그러면은 절반이니까 36이구나. 길이의 비가 5대 4거든요. 그러면 이쪽 넓이가 조금 더 크겠죠? BMC 36 중에서 조금 더 가져가죠. 그래서 BDC를 먼저 구할 수 있는데 이 BDC는 아까 이 36에 9분의 5 가져갑니다. 36의 절반보다 약간 더 가져가는 거지. 왜냐면은 5대 4니까 한 꼭지점에서 지금 잘리면서 36의 9분의 5, 5 더하기 4, 9 중에 5만큼 가져가는 거야. 그러니까 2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넓이는 20이다. 이쪽이 20이면 나머지는 9분의 4니까 16이 되겠죠. 더해서 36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각각을 구할 수가 있거든. 근데 여기서 합동인 삼각형이 있는데 이 중에서 빨간색과 주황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요 삼각형이네요. 요 삼각형이 합동인 애가 있는데 여기에 선을 그어줘야 되는 게 좀 어려워. 잘 봐. 여기다가 추가선을 그려주셔야 돼요. 여기다 그려주면은 그게 좀 어렵긴 한데 요 두 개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. 왜냐하면 주황색, 초록색이죠. 이 점을 점이라고 해볼게요. 이 각을. 그럼 얘는 60 빼기 점이 되거든. 여기가 점이라고 했으니까 요 각도 60 빼기 점이 됩니다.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60도. 거기서 점을 뺀 거고 초록색도 60도 점을 뺀 거죠. 그러면 두 개가 똑같다는 게 주황색, 초록색 60 빼기 점, 주황색, 초록색 60 빼기 점이 되니까요. 여기도 주황색이면서 초록색이면서 60 빼기 점이 됩니다. 그래서 두 개가 두 변과 낀 각 똑같은 거죠. 요렇게 똑같아요.
주황색, 초록색 60 빼기 점, 주황색, 초록색 60 빼기 점. 그래서 합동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두 개는 두 변과 끼임각이 똑같아서 SAS 합동이 돼요. 그럼 이제 끝난 거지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 사각형이었거든. BECD. 그 넓이 중에서 위에 거는 여기서 20이 나왔어요. 근데 밑에 거는 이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은 이 넓이를 구하면 된단 말이야. 근데 아까 얘가 16이 나왔죠? 근데 얘도 똑같거든, 입장이. 그러니까 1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. 두 개가 합동이니까. 그러면 16, 16 더하면은 이 삼각형 넓이가 32니까, 아, 나도 그러면 32인가 보다. 왜? 합동이잖아. 그러면 이제 다 구한 거지. 이 밑에 넓이는 32가 됩니다. 아까 위에 거는 20이었고 밑에 거는 32였고 두 개 더하면 넓이는 52가 된다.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.